패밀리 침대 구매 전 필수 시청, 리뷰와 추천 제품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레이디가구 레브 기능성 패밀리 침대는 안전가드와 측면가드가 있어 가족 안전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크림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4위입니다. 삼익가구 클레르 패밀리 침대는 안전성과 편안함을 강조한 제품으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적인 구조로 아이와의 행복한 잠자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도담 마루 저상형 패밀리 침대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안전성과 디자인이 만족스러워 가족에게 안락한 수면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성비도 우수하니 추천해요. 2위입니다. 삼익가구 클레르 패밀리 침대는 안전하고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이와 가족이 함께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매우 만족하며 튼튼하고 실용적입니다. 설치도 빠르고 깔끔하게 이루어졌습니다. 1위입니다. 레이디가구 레브 패밀리 침대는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기와 함께 사용하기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